안녕하세요. 에듀윌 한국사 최한나입니다. 자, 이제는 고대의 건축, 고분, 비석, 그리고 과학기술과 문화교류에 대해서 문화 파트 공부할 건데요. 자, 일단 먼저 건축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축 부분은요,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통일신라, 발해 한 번에 정리를 할 건데요. 먼저 건축은 사실 이 건축이 고대 시대 건축은 남아있는 게 없습니다. 고려, 바로 고려 시대에 그나마 좀 그 주심포 건물 그 정도 남아있죠. 자, 보시면 이제 건축에 보시면요, 고구려의 안학궁이 평양에 있었다고 한다. 하지만 지금 남아있진 않고 터만 남아있고요. 어쨌든 평양의 안학궁이라는 고궁, 이런 궁궐이 있었다라는 건 장수왕의 남진 정책과 관련해서 볼 수 있겠다. 그 다음에 백제는 미륵사, 미륵사지라고 해서 미륵사의 터만 남아있는데요. 이 무왕 때 그래도 미륵사의 미륵사지 석탑을 만들었다라는 거는 좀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미륵사의 미륵사지, 미륵사의 땅에 미륵사지 석탑이 남아있다. 자, 그리고 이제 익산에는 왕궁리가 있었고, 그 다음에 신라는 경주에 황룡사가 있었는데요. 이 황룡사 자체는 진흥왕 때 만들었지만 이 황룡사의 9층 목탑은 선덕여왕 때 9층 목탑을 만들게 됩니다. 누가 건의했죠? 그렇죠. 자장의 건의로 선덕여왕 때 9층 목탑을 만들었다. 자, 통일신라 같은 경우에는 바로 불국사의 석굴암에 불국사의 3층 석탑이 있고 또 불국사의 다보탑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건물 자체가 불국사 석굴암이 있고요. 그리고 안압지라고 불리는 동궁과 월지도 남아있는데 이것은 인공연못으로 이러한 통일신라의 이런 제방을 만드는 축제수를 알 수 있다. 그래서 신라가 일본에 이런 축제수를 알려줘서 한인의 연못이 남아있다. 이런 내용도 있고요. 발해 같은 경우에는 상경성이 있는데 이 상경성 앞에 쫙 뻗은 주작대로가 당의 영향을 받은 것이다 라고 했죠. 하지만 상경성 내부에 있는 온돌은 고구려의 영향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건물은 사실 딱히 암기할 내용은 없어요. 건물은 지금 남아있는 건물이 없기 때문에 이런 건물이 있었다는 거 정도만 알아두시고, 그래도 불국사는 이제 많이 복원을 해서 지금 현재 지금 남아있죠. 자, 그 다음에 고분이 좀 중요합니다. 고분은 여러분들 제가 설명을 최대한 드릴 건데 고분과 관련된 그림이 있어요. 그림을 교재에서 확인하시고 그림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고구려랑 백제는 스타일이 비슷합니다. 고구려랑 백제는 처음에는 초창기에 돌무지 무덤을 만들다가 그 다음에 굴식 돌방 무덤을 만들어요. 자, 돌무지 무덤은 말 그대로 돌을 무지무지 많이 쌓아놔서 돌무지 무덤입니다. 자, 그런데 돌을 예전에는 냅다 막 세워놨다가 조금 나중에 이제 계단식으로 약간 피라미드 느낌 마냥 계단식으로 이제 쌓게 되는데 장군총이 막 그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단식으로 막 이렇게 쌓았어요. 자, 요런 식의 장군총의 영향을 받은 것이 바로 석촌동 고분입니다. 석촌동 고분에 가면 지금 기단 한 두 개, 2층 정도밖에 안 남아 있어요. 하지만 그런 식의 계단식 무덤이 장군총과 흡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려랑 백제는 초기에 돌무지 무덤을 만들다가, 자, 그러다가 그 다음에는 굴식 돌방 무덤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 굴식 돌방 무덤은 입구가 있습니다. 입구가 굴식으로 되어 있고 그 안에 돌방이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럼 입구만 찾으면 도굴이 아주 쉽다라는 거죠. 이렇게 흙을 덮어놓는데 요 입구를 찾는 게 쉬워가지고 도굴이 쉽고, 그 대신 요 돌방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벽화를 그릴 수 있다. 여기 벽화를 그릴 수 있다. 벽화가 있고 도굴이 잘 됐다라는 거. 도굴이 용이하다. 도굴이 쉬웠다. 자, 역시 백제도 굴식 돌방 무덤을 똑같이 만듭니다. 그런데 백제에는 독특한 벽돌 무덤이 있어요. 요거 무령왕릉과 관련해서 아주 자주 출제됩니다. 무령왕릉의 벽돌 무덤을 보여주면서 이 무령왕릉 이 시기와 관련된 사실은 이렇게 물어봐서 결국 정답은 22담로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와요. 그래서 벽돌 무덤은 대표적으로 무령왕릉이 벽돌 무덤이다. 중국 누구 스타일? 중국 남조의 스타일이다. 중국 남조 양의 영향을 받았다. 자, 여기에는 묘지석도 있기 때문에 이거 무령왕의 것이다 라는 걸 알게 됐고요. 석수, 뭐 진묘수라는 돌로 만든 동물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고분만 일단 쫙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신라는요. 신라는 돌무지 덧널 무덤인데 요거 별표, 요거 반드시 단면도가 그림으로 있거든요. 단면도를 꼭 확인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나무 덧널로 덧널방을 만든 다음에 거기다 관을 넣고요. 자, 그 다음에 돌을 많이 쌓아요. 돌을 무지무지 많이 쌓은 다음에 거기다가 더 크게 봉토를 쌓습니다. 돌무지 덧널 무덤이라는 거죠. 돌도 쌓지만 그 안에 나무 덧널이 있다. 하지만 굴식이 아니야. 굴식이 없기 때문에 굴식이라는 건 입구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통로가 있다라는 건데 입구가 없어요. 입구가 없으니까 어디가 입구인지 몰라서 도굴을 안 당했다. 하지만 돌방이 아니라 나무로 되어 있는 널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벽화가 없어요. 그래서 이 돌무지 덧널 무덤은 벽화가 없고 그 대신 도굴도 안 됐다는 게 중요합니다. 돌무지 덧널 무덤은 only 신라에서만 나타나는 독특한 무덤 양식이다라고 할 수 있고요. 벽화도 없고 도굴도 안 됐다. 자, 그러면 천마총에 있는 천마도는 뭐냐? 벽화가 아니다. 요거는 구체적으로는 말 장식에 그려지는 말의 장식 장리에 그려진 그림이에요. 말 등짝에다가 이렇게 덮는 가죽 덮개인데 그 가죽 덮개에다 그린 게 천마도입니다. 자, 황남대총은 뭐 이렇게 봉분이 두 개가 연결되어 있어서 좀 대규모로 크기가 크다. 자, 어쨌든 도굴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껴묻거리가 많이 남아있다라는 게 신라 무덤의 특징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가야 무덤 보겠습니다. 가야는요, 김해는 금관가야, 고령의 대가야 그렇게 되죠. 그래서 김해 대성동 고분군은 금관가야의 이런 유물이 나왔고요. 고령 지산동 고분군은 대가야의 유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위치 자체도 그래요. 김해, 금관가야, 고령, 대가야 그런 식으로 알아두시고, 김자가 금자랑 똑같은 단어라서 김금, 고대 이렇게 좀 연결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는 가야의 뭐 금관이라던가 금관 장식이라던가 아주 특이한 가야의 수레바퀴 토기 뭐 이런 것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수레바퀴 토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일본에 전달을 해줘서 일본의 스에키 토기의 영향을 받아줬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스에키 토기. 자, 그 다음에 통일신라로 넘어가면은 굴식 돌방 무덤이 유행하는데 규모가 작게 유행을 하게 됩니다. 이제 신라가 통일 시기가 되면 불교가 아주 융성하면서 화장이 유행을 하게 돼요. 그러면 화장을 하게 되면 관이 있다만 하면 화장은 조그만 이렇게 그릇에다 넣거든요. 그래서 무덤의 규모도 축소된다. 그래서 굴식 돌방 무덤, 무덤의 규모가 작아졌으며 둘레돌을 박았어요. 바로 12지신상에 둘레돌을 박았는데 이 둘레돌이라는 건 이게 요렇게 무덤이 있으면 주변에 이렇게 둘레돌을 박은 거예요. 요즘에도 산소에 가면 요렇게 둘레돌 박은 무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김유신묘 같은 경우가 이렇게 되어 있고 요 12지신상이 바로 도교의 영향을 받은 거예요. 자추김묘 진사오미. 그래서 도교의 영향을 받았다. 자, 그럼 발해의 무덤을 또 보도록 할게요. 발해의 그 문왕의 딸들 중에서 바로 정혜공주, 정효공주묘가 지금 현재 남아있는데요. 둘째와 넷째 딸인데 정혜공주묘는 그나마 좀 문왕 재위시기 좀 초창기에 만들었기 때문에 고구려 양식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정혜공주묘는 굴식 돌방무덤으로 되어 있고요. 이 굴식 돌방무덤의 천장이 모주림 천장이라고 해가지고 이 네모, 네모의 사이 중간에 또 네모, 이런 식으로 네모, 이렇게 모를 줄여서 만드는 모주림 천장. 요 모주림 천장이 바로 고구려 스타일이에요. 모주림 천장. 자, 그리고 여기에 이 돌사자상이 있었는데 이 돌사자상의 폐기 뭐 그런 것이 고구려의 영향을 받은 것이다 라는 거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정효공주묘. 이름이 되게 둘이 비슷하죠. 해효, 해효, 정혜, 정혜가 언니라는 걸 또 알아두세요. 정혜, 정효. 정효공주묘는 벽돌 무덤으로 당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벽돌 무덤이고 그 안에 고구려 양식이 그나마 좀 있는 거는 뭐 그냥 참고로만 알아두세요. 여기는 천장이 평행고임 천장으로 요렇게 네모, 네모, 네모 평행하게 요런 식으로 평행고임 천장이 있는데 요것이 고구려 스타일.
자, 그 다음에 당 스타일은 바로 벽돌 무덤이라는 부분이겠죠. 벽돌 나오면 무조건 중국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령왕릉도 벽돌 무덤 중국의 남조 영향, 그리고 뭐 벽돌탑 나오면 중국 스타일, 또 그리고 이 벽돌 무덤도 당의 영향을 받은 것이죠. 자, 여기는 일단 고분이 제일 메인으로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수왕이 세운 거 광개토 대왕릉비, 고구려의 그런 광개토 태왕의 업적을 알 수 있다. 자, 충주 고구려비 같은 경우에는 장수왕 때 충주까지 내려갔다라는 걸 알 수 있다. 얼마나 남아있는지 남진 정책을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백제 사택지적비 있습니다. 사택지적비에 이런 식의 막 한문학이 발달했다는 걸 알 수 있고, 약간 사택지적비 내용에 인생 무상적인 내용이 나와가지고 도교적인 특징도 좀 있어요. 그 다음에 신라는 임신서기서, 유학이 이 정도로 발달했다. 신라 화랑들이 우리 3년 동안에 이 책, 이 책, 이 책을 공부하는 거를 뭐 맹세한다, 뭐 이런 식으로 임신서기서. 단양신라 적성비는 단양지방까지 진출했다는 걸 알 수 있고, 북한산 순수비 요 4개 모두 다 진흥왕 때 만든 것이죠. 진흥왕의 영토 확장을 알 수 있다. 그래서 이거는 영토 확장과 관련되어 있고요. 영토를 이 정도 내가 넓혔다라는 걸 비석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이고, 특히 이 북한산 순수비에서는 이제 금석과한록에서 진흥왕의 그런 북한산 순수비에 이 김정희가 이제 고증한 것이 바로 북한산을 얘기하는 거죠. 북한산 순수비. 자, 나머지는 이제 세 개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건 진흥왕 순수비라고 하는데, 북한산 순수비 외에는 마운령비, 황초령비, 뭐 창녕비, 뭐 이런 식의 나머지 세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개의 순수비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북한산 순수비 같은 경우는 특히 김정희가 고증을 했다라는 거, 금석과한록이라는 책을 통해 이제 문헌 고증을 했다. 자, 여기서는 건축 한번 쫙 읽어봐 주시고 고분을 좀 메인으로 좀 공부하실 필요가 있고, 출제가 자주 되는 부분은 바로 벽돌무덤, 무령왕의 벽돌무덤이고, 두 번째로는 돌무지 덧널무덤은 단면도가 나오고 다음 나라와 관련해서 라고 나올 수 있어요. 오로지 신라에만 나타나는 독특한 돌무지 덧널무덤, 그리고 천마도가 벽화가 아니라는 그런 부분, 이런 돌무지 무덤과 굴식 돌방무덤, 뭐 돌무지 덧널 무덤의 이 특징들을 좀 중점적으로 봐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발해는 정혜공주, 정효공주묘의 당 스타일, 고구려 스타일 나눠주시고, 자, 이번에는 과학기술과 문화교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학기술 같은 경우에는 고구려는 천문도가 유명했어요. 워낙 별자리를 잘 볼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갖고 있었는데, 이 고구려 천문도의 영향을 받아서 조선 태조 때 천산열차 분야지도를 또 만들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백제 같은 경우에는 또한 과학기술, 철을 막 8번, 7번 막 단련했다 이런 예가 있어요. 7개의 칼날을 가진 칠지도입니다.
그래서 근초고왕 때 이 칠지도 어디다가 줬다? 왜한테 줬다. 왜와 백제가 서로 교류했다는 걸 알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금동대향로도 중요하죠. 엄청난 금속, 이런 세밀하게 금속을 이렇게 세공했다는 걸 알 수 있고 불교와 도교적인 성격을 특히 갖고 있다. 금동대향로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신라는 금관이 유명하고 신라의 첨성대도 과학기술을 알 수 있습니다. 천체 관측을 했다라는 부분도 알 수 있고요. 또 선덕여왕에 관련된 문화재죠. 선덕여왕 문화재 우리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선덕여왕은 첫 번째 첨성대, 분황사 모전석탑, 그리고 황룡사 몇 층? 9층 목탑. 이렇게 세 가지가 선덕여왕의 문화재다. 자, 그 다음에 가야 볼게요. 가야는 철기가 되게 발달했습니다. 가야에는 이 덩이쇠를 가지고 철 갑옷을 만들고 금동관을 만들고 이 가야가 금관가야 시절에 뭐 이런 왜와 낙랑과 교류하기도 했다. 변한 때 교류했던 거 그대로 금관가야까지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가야는 철기가 유명했다. 덩이쇠를 화폐처럼 사용하기도 했다라는 거. 덩이쇠를 화폐처럼 사용했다. 자, 통일신라의 과학기술과 관련해서는 성덕왕 때 상원사 동종이 있고요. 남아있는 종 중에 가장 오래된 종입니다. 그 다음에 성덕대왕 신종은 특히 크기가 큰 종으로 유명하고요. 소리가 아주 아름답죠. 자, 그리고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은 너무 중요하죠. 일단 가장 오래된 것은 중요합니다. 현존 세계 최고 가장 오래된 목판 인쇄물이다. 무구정광 대다라니경 어디서 나왔다? 바로 그 석가탑이라고 부르는 불국사 3층 석탑에서 나왔다. 불국사 3층 석탑을 보수하는 과정에서 이것이 나왔죠. 무구정광 대다라니경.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문화교류 부분이에요. 여기서는 스님을 좀 외워줄 필요가 있어요. 인물과 스님. 자, 일본에다가 문화를 전파해준 대표적인 스님이 있는데 먼저 담징. 담징은 뭔가 이제 그림을 그려주고 있는데 먹을 가져갔거든요. 그래서 먹을 듬뿍 담징 이런 식으로 뭔가 이제 물감을 가져갔다 이런 느낌으로 종이와 먹을 듬뿍 담징 제조기술 이거에서 뭐를 그리냐면 호류사 금당벽화를 그린 인물입니다. 호류사 금당벽화. 담징이 호류사 금당벽화를 남겼다. 혜자는 쇼토쿠 태자의 스승, 혜자 태자, 혜자 태자. 그 다음에 수산리 고분벽화가 다카마스 고분벽화랑 벽화가 스타일이 비슷한데요. 이 수산리 고분벽화에서 여자들이 무지개 치마를 이렇게 입고 있는데 그 옷차림과 무지개 치마의 그런 색깔 그런 게 그대로 다카마스 고분벽화에도 나타납니다. 아마 이제 고구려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 옷이 유행하고 그런 그림을 그리지 않았나 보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백제는 아직기와 왕인이 한자를 교육하고 뭐 이런 보면은 아직기는 한자를 전달해줬다면 왕인은 천자문과 논어로 조금 더 체계적으로 교재를 가져가서 알려줬고, 노리사칙의 별표, 노리사칙에는 언제냐면 서흥왕 때 일본에 건너가서 서흥왕 때 이런 불경과 불상을 가지고 가서 서흥왕 때 갔다. 백제 서흥왕 때 일본의 불교를 전파해줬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일본의 불교를 처음 전파했다. 일본에게 불교는 사치다. 뭐 이런 느낌으로 노리사치계. 자, 그 다음에 이제 신라 같은 경우에는 요런, 막 이런 동궁과 월지 같은 그런 축제술이 발달했잖아요. 조선술, 축제술을 전달해줬고, 그래서 일본의 한인의 연못, 뭐 요런 것들이 남아있다. 한인의 연못. 자, 그리고 발해는 이 토기 제작 기술, 발해는 되게 특이한 토기를 많이 만드는데 뭐 요런 식으로 토기가 막 이렇게 있으면 막 여기 밑에가 수레바퀴로 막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것이 일본 스에키 토기의 영향을 받아줬다. 일본의 스에키 토기. 자, 그 다음에 문화교류 부분에서 공통으로 나타나는 게 금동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이 나와요. 근데 이게 일본에서 이제 목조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을 만들었죠. 영향을 줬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의 고구려 백제 신라가 전달해준 불교 문화가 일본에서 아스카 문화를 이룬다는 거. 일본의 최초의 불교 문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스카 문화, 불교 문화. 자, 이번에는 기타 다른 식의 뭐 교류를 보면은요. 특히 고구려는 아프라시아브 궁전의 벽화에 고구려 사신으로 추정되는 뭐 이렇게 깃털 같은 거를 머리에 꼽은 그러한 사신이 두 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프라시아브 궁전 그쪽이 막 우즈베키스탄 근처거든요. 그쪽까지 진출을 했다. 서역까지 진출했다는 걸 알 수 있고, 각저총에 씨름도가 있어요. 각저총의 씨름도. 근데 이 씨름하는 사람들의 얼굴 한 명이 신현준 씨랑 닮았어요. 약간 좀 서역인 얼굴이야. 우리나라 스타일은 아니야. 그런 식으로 아, 서역인하고 씨름도 했나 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백제는 백제의 그 벽돌 무덤, 무령왕릉의 벽돌 무덤 자체가 중국 남조 스타일. 그 다음에 백제 그 이어서 뭐 이런 보검, 신라의 통일신라 때 이런 보검이라든지 뭐 이런 걸 보면 유리 제품, 보검이나 유리 제품이 아라비아, 서역이라고 하면 다 뭐 아라비아랑 교류했겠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통일신라가 되면 이 원성왕릉, 괴릉이라고 부르는 원성왕릉에도 무인석이 외국인 약간 아라비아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 무인석의 외모도 서역 스타일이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굳이 막 일본이나 중국 외에도 주변에 이런 서역들, 아라비아와라도 적극적으로 교역을 했다라는 그런 부분이 중요하고, 이 중에서는 각저총의 이런 씨름도의 그런 외모라던가 벽돌 무덤, 이 무령왕릉의 벽돌 무덤이 남조 영향이라는 게 아주 중요하고, 그리고 여기서는 인물하고 뭐를 전달해 주는지 몇 명 정도 외워주셔야 돼요. 담징은 호류사 금당벽화, 먹을 전달해 줬다. 종이나 먹, 그림 그리는 거, 글씨 쓰는 거, 그쵸? 그 다음에 혜자는 쇼토쿠 태자의 스승, 아직기와 왕인은 유학교육, 아직기는 한자, 왕인은 천자문. 자, 그 다음에 이제 노리사치계 같은 경우에는 불경과 불상, 특히 아직기와 왕인 같은 경우에는 막 근초고왕 때 전달이 됐다라는 거. 그렇지만 노리사치계 같은 게 중요해요. 노리사치계 성왕 때 불교를 전파했다. 자, 그 다음에 토기 제작 기술. 가야의 토기는 일본의 스에키 토기에 영향을 끼쳤다. 자, 그리고 백제의 그 칠지도, 요 근초고왕 때 일본에 하사한 것이다. 금동대향로 도교다. 자, 그리고 첨성대, 뭐 그리고 황룡사 구층목탑, 분황사 모전석탑, 요거 세 개의 문화재는 선덕여왕, 가야는 철기가 유행이다. 바로 덩이쇠. 그 다음에 통일신라 같은 경우에는 이 무구정광 대다라니경 특히 중요해요. 제가 문화사는 여러분들 특히 어려워하기 때문에 지금 두 번씩 정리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 아까 고분했었죠. 건축은 여기 뭐 평양의 안학궁, 그리고 익산의 미륵사, 뭐 경주의 황룡사 정도만 기억해 두시고 어느 왕과 관련이 있는지. 안학궁, 평양은 장수왕, 미륵사는 무왕, 미음 미음, 황룡사는 진흥왕 때 만들었고 그 황룡사 구층 목탑은 선덕여왕 때. 자, 그 다음에 통일신라는 불국사 석굴암, 그리고 발해는 상경성, 당의 스타일, 주작대로, 온돌은 고구려. 자, 고분 같은 경우에는 그 고구려와 백제는 돌무지 무덤을 만들다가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껴묻거리가 많아지면서 입구를 만들었어요. 사람이 왔다 갔다 하기 쉽게. 이제 묻어버렸는데 이거 안 묻었다 이러면 안 되니까 입구를 만들어서 아, 요거 빼먹었다 이러면서 이제 껴묻거리를 막 왔다 갔다 하는 굴이 있어요. 입구에 굴. 굴식 돌방 무덤. 돌방이 있는데 입구로 굴식으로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굴식 돌방 무덤은 입구만 찾으면 도굴이 쉽기 때문에 많이 도굴이 됐다. 하지만 벽화가 남았다. 자, 고구려의 이 굴식 돌방 무덤은 정말 많은 벽화들이 있습니다. 무용도가 그려져 있는 무용총, 씨름도가 있는 각저총, 두 개의 쌍기둥이 있는 뭐 쌍영총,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많고요. 자, 백제 같은 경우에는 굴식 돌방 무덤의 그 종류 중에 벽돌 무덤이 있죠. 벽돌 무덤, 무령왕릉, 벽돌 무덤, 중국 남조의 영향을 받았다. 자, 그 다음에 신라 같은 경우에는 돌무지 덧널 무덤, 나무 널방에, 조그만 나무 널방에 이제 나무로 된 관을 놓고 거기다 돌을 많이 쌓은 다음에 봉토를 쌓은 돌무지 덧널 무덤입니다. 그래서 천마총에 천마도 있고요. 뭐 황남대총 이런 거 있다. 그렇지만 입구가 없어서 벽화도 없고 도굴도 되지 않았다.
자, 그리고 그거 중요하고, 그리고 김해 금관가야, 고령 대가야 연결해 주시고, 통일신라가 되면 굴식 돌방무덤 규모가 작아지면서 둘레돌을 박았다. 그리고 발해 정혜공주묘는 고구려 스타일, 굴식 돌방무덤, 그리고 돌사자상, 정효공주는 벽돌무덤이라서 그거는 당나라 스타일이다. 자, 비석 부분에서는 특히 요 임신서기석 밑에 있는 이 북한산 순수비 특히 중요합니다. 진흥왕 순수비 중에 4개의 순수비 중에서 특히 북한산 순수비는 김정희가 고증을 했다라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문화사는 한번 쭉 훑어보고 또 중요한 거 다시 한번 찍어봤어요. 이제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꼼꼼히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강의에서 만날게요. 안녕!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